퇴행성 관절염 필수템, 연골 살리는 세 가지 음식. 무릎이 쑤시고 계단이 무섭다면 귀 기울여 주세요. 연골을 살리는 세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콜라겐이 풍부한 닭고기와 사골 육수. 우리 몸 연골의 핵심 재료는 바로 콜라겐입니다. 특히 닭발이나 닭뼈, 도가니 같은 부위에는 연골을 살리는 핵심 단백질인 이형 콜라겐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손상된 연골을 보호하고 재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이형 콜라겐에는 글루코사민, 콘드로이친 같은 연골 회복 성분도 함께 들어있어 시너지 효과를 주죠. 다만 동물성 지방은 관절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꼭 기름을 잘 걷어내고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콜라겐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더 좋습니다. 두 번째, 비타민C가 풍부한 콩류. 콩, 특히 병아리 콩에는 비타민C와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요. 비타민C는 콜라겐이 몸속에서 다시 합성될 때 꼭 필요한 조력자라서 콜라겐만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. 또한 콩류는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 관절 주변을 지지해주는데 무릎이 흔들리거나 걸을 때 통증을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두부는 콩 단백질을 간편하게 흡수할 수 있어서 추천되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정도 단백질을 챙기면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유황이 가득한 마늘. 마늘은 음식 중에서도 유황 성분이 가장 풍부합니다. 이 유황은 콜라겐을 재생시키고 연골을 보충하는 과정에 직접 작용해 손상된 연골을 되살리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특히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유황의 작용이 더 활발해져 연골 재건 효과가 상승합니다. 게다가 마늘은 항염 작용도 뛰어나 관절염으로 인한 붓기나 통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되니 평소 식탁에 꼭 챙기시길 권합니다.